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흥입니다. 지금 일요일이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2월 5일 오후 7시 지나고 있고요. 다들 행복한 주말 마무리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전에 AMD 영상도 그렇고 빅테크 종목들에 대한 소식들을 전체적으로 한 번씩 다뤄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가져온 소식은 아마존의 클라우드 profit margin과 관련한 소식이고요. 관련해가지고 어떤 스토리들이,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아마존의 클라우드 사업부가 4분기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했고 영업마진은 더 크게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고객이 클라우드 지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소비를 줄이다 보니 성장이 둔화가 되었고요. 일시적인 문제가 아닐 수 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마존 웹 서비스 AWS에 대한 저비용 경쟁이 증가했습니다로 세 가지 키포인트를 잡아봤습니다. 아마존이 최근에 이제 실적 발표를 하면서 약 8%가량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지금 100달러 초반대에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관련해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은 이제 전자상거래 업체이지만 그러면서도 클라우드 컴퓨팅 비즈니스의 괴물, 확고한 점유율을 가진 회사입니다. AWS가 이제 전 세계 지출의 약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고요. 많은 고객에게 이제 미션 크리티컬한 제공 업체가 되었습니다. 자체 서버를 관리할 필요가 없이 AWS 고객은 해당 그 클라우드 인프라를 쉽고 빠르게 확장할 수 있었고요. 하지만 AWS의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 사용을 확장하는 것이 쉬운 만큼 축소하는 것도 쉽습니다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적 불확실성, 거시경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로 인해 모든 회사들이 이제 비용 감소, 이제 비용, 지출되는 비용에 대한 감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회사는 AWS 또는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지만 낭비를 발견하고 소비를 줄이며 더 저렴한 서비스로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되게 드문 이익 감소를 발표를 했는데 AWS는 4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20% 증가한 214억 달러를 기록을 했지만 비용은 거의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해당 부문 영업이익이 감소하는 결과를 발표를 했고요. AWS가 전년도 53억 달러에서 감소한 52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영업 마진율 또한 전년 대비 5% 이상 하락을 하면서 24.3% 수준으로 떨어진 상황입니다. 뭐 서버라던가 네트워킹 장비 그리고 데이터 센터 구성 요소는 사용률에 관계없이 감가상각되는 부분이고요. 예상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새로운 이제 뭐 서버라던가 네트워킹 장비를 구축을 하는데 실제 수요가 이러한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서 수익이 비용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영업 마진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객이 비용을 절감한 여지가 얼마나 있느냐를 이제 추정을 해보면 모든 클라우드 인프라 지출의 비율을 30% 이상으로 추정을 한다고 합니다. 비용 절감을 모색하는 고객으로 인한 역풍이 적어도 다음 몇 분기 동안 지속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저자는 의견을 밝히고 있고요. 1월에 AWS 10%대 중반의 성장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성장률이 1분기 동안 지속된다면 AWS 수익은 순차적으로는 거의 변동이 없게 될 것이고 신규 고객의 긍정적인 영향과 일부 기존 고객의 사용량 증가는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 요금을 낮추기 위해 쓰는 다른 고객에 의해 완전히 상쇄될 것이다. 실적의 변동이 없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AWS의 미래 어떻게 될까요? 아마존 CEO 앤디 제시는 실적 발표에서 클라우드 비용 최적화가 일시적인 문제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일부 회사가 처음부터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에 그렇게 많은 비용을 지출할 필요가 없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될 것이라는 점이 이제 이러한 추론에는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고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 회사는 잊어버린 instance와 리소스를 찾아 종료합니다. 상당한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 약간의 편리함을 포기하고 값비싼 서비스에서 저렴한 서비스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로 조금은 부정적인 저자의 의견이 보이고 있습니다. AWS 요금 계산기를 사용하면 한 달 동안 5천만 건의 요청을 통해 CloudFront 10테라바이트의 데이터를 실행하는 고객은 900달러를 지불을 한다고 합니다. 대안은 대역 포기나 요청에 대해 비용을 청구하지 않지만 유료 요금제 뒤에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Cloudflare라는 또 월 200달러 요금제 정도를 제공하는 AWS와는 조금은 비슷하면서도 다른 업체가 있고요. 모든 것에 AWS를 사용하는 이점은 편의성이지만 단점은 비용입니다. 기업들은 비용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갖기 시작을 했고 장기적으로 아마존과 아마존의 클라우드 컴퓨팅 지배력에는 좋지 않은 소식일 것입니다. 라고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AWS의 그래서 성장성이 둔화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향후 몇 분기 동안 그에 따라 자연스럽게 수익도 감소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뭐 빅테크 망하지 않는다라고 하고 클라우드 사업도 분명히 성장할 수 있는 연평균 성장률이 상당히 높은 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구글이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시장에서 참여를 해가지고 영역을 확대해 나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AWS 충분한 그 기술 있고 점유율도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쨌든 무려 8.43% 하락을 하면서 실적 발표 이후에 아마존도 다시 약간 조정의 흐름으로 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꾸준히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분명히 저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실적 발표라던가 클라우드 서비스 부분의 매출 성장 추이 같은 부분을 살펴보면서 주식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주식 흥하자 미주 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